안녕하세요. 감사해. 잘 있어. 다시 만나.
何これ。
こんな形の機械生命体、記録にありません。
따다, 따다, 어, 공속이 느려. 이거는 스무스하게 무시하고 공격해도 되죠. 자, 이 녀석은 빨리 최대한 빠르고 빠르게 잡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점프해서 공격하면 되죠. 자, 다시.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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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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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누나 가면 안 돼. 가면, 누나, 누나 가면 안 돼요. 여기서는 뭐래도 소용이 없구만. 자, 일단 풀고. 어서 오거라, 친구야. 뭐야. 좋았어. 오훗. 감히 나 이제 해킹을 걸라 그러다니.
敵からのハッキングです。 電脳内でダメージを受けると機体に不具合が生じるから気をつけて。
어, 잠깐만. 저 벌써 데미지 입혔는, 데미지 입었는데요.
トゥビー！
투베이. 부활. 나는, 나는 예뻐.
アンドロイドの死体。
이것은 안드로이드의 시체. 어서 빨리.
アンドロイドの死体を再利用して攻撃してきてる。
いや、これはブラックボックス信号が確認されています。生きたまま兵器に改造されてるんです。
뭐 살아, 살아있는 채 병기로. 아이, 잠깐만. 굿. 어이, 잠깐만. 뭐야, 뭐야. 이거는 꼼수가 있죠, 꼼수가. 아, 잠깐만. 좋았어.
오.
敵のハッキングパターンの解析が進みました。僕は相手に逆ハッキングを仕掛 けます。
빨리 빨리 빨리.
援護してください。
了解。
빨리 빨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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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잠깐만 씨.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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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다. 잠깐만. 예, 이렇게 되면 곤란해 곤란해. 내가 곤란해. 아, 딜이 딸려. 아, 데미지가 약하다. 어쩔 수 없이 패턴을 볼 수밖에 없군요.
警告。敵の自我データによる飽和攻撃。速 やか に破 壊しないと、記憶領域に重大なダメージを受けている。
어, 좋아 좋아. 이때다 이때다. 빨리. 좋아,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제발 제발. 좀만 더 좀만 좀만. 제발 제발 제발. 아, 아 땀나. 아, 잠깐만. 이러, 이러면 안 돼. 어, 뭐야, 끝났니?
ボット
了解。
行け！
뛰어. 뛰어. 훗. 힘든 싸움이었다. 남는 건 공허함뿐.
助けてくれてありがとう。
아리가또.
あ、ハッキング僕たちスキャナーいつでも援。
나인에스 thank you.
アンドロイドたちを助けないと。
인정.
ダメです。敵のし。
そう。
그렇구만. 문이 열렸다. 음, 그래 그래.
ねえ、ツービー。
하이.
何？
あの機械生命体、なんだか不思議なことを言ってました。まる で感情が。
왜 나는 예뻐지고 싶다고?
機械生命体に意識なんかない。そう言ったのはあなたよ、ナインエス。
そうですね。
저, 저 누, 누나는 감정이 있잖아요. 근데 왜 그러세요? 차별 반대. 아, 예쁜 투비의 얼굴을 볼 수가 없군요. 어, 잠깐만. 여기로 가면 체스트 구역인데? 여기는 아직 갈 데가 아니니까 가지 맙시다. 어, 해킹하는 거 있다. 아, 투비로 못하는 게 많네요. 자, 여기선 끄고 즐깁시다.
저 성은 뭐지? 저런 게 있었나? 뭐 아무튼
敵？
어서 갑시다. 저기다!
私、敵じゃない。
알았어.
機械生命。
나 간다, 마을.
罠かもしれません。とりあえず。
내가 먼저 갈 거야. 지금 이거 달리기 정주하다는 거야? 내가 너보다 빠르고 싶다. 정정당당하게 승부해라. 됐어요.
あれは。
あ あ、ツービーは見たことなかったんで、あれは地上からバンカーや宇宙空間では。
하늘로 쏘아 올린 불꽃.
なるほ
아하. 멀리서 보니까 속도 개느리네요. 한번 쳐다볼까요? 어디까지 올라간지 아니야. 이러, 이렇게 시간을 보낼 게 아니야. 너도 빨리 파스칼 마을로 가야 돼.
ど。どうして機械生命体やそれを作った宇宙人はバンカーを直接攻撃しないんだろう。
호잇, 호잇, 호잇.
もともと宇宙から来てるはずなのに。
쉬. 그러게.
その原因についてはいろんな議論がされ ているんですけど、結論は出てないんですよね。
어, 잠깐만.
宇宙人の考えることはよくわからないです。
아하. 왜 벙커를, 아, 잠깐만. 어차피 나중에 직접 벙커에 공격하잖아. 지금 하나 나중에 하나 똑같네. 그러면 어차피. 뭐야 이건. 일단 바로 세이브나 합시다. 아, 세이브한 지 오래네요. 제 원래 세이브 충이라서 세이브 안 하면 손 떨리고 발
全員白旗。
戦う意志がないっ てこと で しょうか。
떨리고 아주 그냥 세이브 안 하면 안 되거든요. 자, 그럼 어서 시작해보죠. 여기가 파스칼 마을이죠? 어, 파스칼! 어, 머시. 왜 한국어 번역은 파스칼인데 왜 영어랑 뭔가 파스칼이 아닌 것 같지?
まず最初に聞い ていただきたいことがあります。
우선 먼저.
私た ちはあなたの敵ではありません。
어, 실화냐? 어, 뭐야 마우스.
ツービー、機械生命体の言うこと なんて信じちゃダメです。
그러게, 나, 아, 눈만 봐도 알겠다.
確かにあなたたちにとって私たち機械生命体は敵です。私の名前はパスカル。この村の長をしています。この村に住む者たちは戦いから逃げてきた 平和主義者しかいません。
전쟁에서 도망친 평화주의자들 뿐입니다.
よければ皆さんで。
아, 내 눈으로 확인하라고? 아네모네? 야, 아네모네는 벌써 얘네들하고 교류를 하고 있었네요. 왜, 왜, 왜 아무것도 안 보여? 으, 프레임 들어. 맵 구성하느라 렉 걸리는 건가? 자, 나무 열매 먹어주고 덜썩. 자, 제가 일 회차 때 이걸 안 밀고 했다가 진짜 개고생했거든요.
そ の箱を動か せば廃墟都市に出られます ね。
어, 잠깐만, 잠깐만. 뭐 바로 나올 수 있다고?
왜, 왜 안 믿니? 아, 젠장, 씨, 뭐 건들면 안 되구나. 좋았어, 다 밀었어. 아, 발광.
オペレーターシックスオーよりツービーさんへ定期連絡の時間。
어, 오퍼레이터. 으황. 누나 왜 울어요? 어, 울지 마요.
こちらツービー。どうした？
実はちょっと好きだった先輩を食事に誘ったら断られちゃっ て。
울지 마요. 그 선배도, 선배도 여, 여자 아닌가?
私 これからどうやって生きていけばいいんですか、ツービーさ
나인에스 종류인가? 에휴, 낚시납시다. 에휴.
そ、そんなこと 聞かれても。
네가 알아서 살아.
ん。もうバンカーにいられないです。
나인에스 미만 접.
それは困る。作戦に支障があるから。
오, 입질.
ツービーさんが私を必要としてくれるんですか？
ビー 型戦闘モデルには オ ペレーターのサ ポー トが必要不可欠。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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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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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과연?
だから。
ツービーさん。
에이, 작다, 작다. 에이.
以上、通信終了。
여기는 뭐 어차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차피 나중에 어제 될 거긴 한데, 그냥 한번 둘러볼까? 여기 세이브하는 장소가 있었나? 어? 너 좀 강력한 친구 아니니? 야, 좀 나와주지 않을래? 땡땡땡땡땡땡땡땡. 어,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오, 나온다, 나온다. 저거는 버그인가? 오우씨! 야, 기습에 당했어. 나인에스 빨리 잡아. 문, 이거는 복수를 치는 거. 울자! 내가 니를 한두 번 상대해보니? 어휴, 위험해. 좋아, 좋아. 따따따따. 야, 역시, 오, 치명타 떴다. 야, 이퍼가 뜨긴 하네요. 좋아, 좋아. 굿. 이십오 렙짜리도 다구렌 장사 없지? 좋았어. 빠. 여기서 누가 컨트롤 안 되는 친구가 싸우다가 사망했군요. 우와. 안에 세레모니? 한테 갑시다. 어, 왠지 서브체가 늘어났다. 옆으로. 이쪽으로. 안녕. 아네모네.
아, 여가 필터? 역시 알고 있었구만. 뭐, 뭐, 뭐야, 끝났니? 이런 허술한. 예, 일단 서버체는, 서버체는 다 합시다. 최신형만 강화됐죠. 행방불명이라니. 아, 자재 창고라니. 자재 창고라니. 찾는다. 왜 안 열어줘요? 형 왜 안 열려, 왜, 형 왜 안 열려줘? 아씨, 형 안 열어주네요?
いかがでしょうか。
な、手に通信してきた。
어잉, 어잉.
私たちが平和を愛していることをご理解いただけましたか。
口だけならいくらでも言える。
인정합니다.
機械には心がないんだから。
여길로 갈 수 있나? 못 갈 테, 여길로 못 갈 텐데.
そうかもしれません。でも、これからもよければこの村に来てください。
역시. 하이. 뭐야, 끝이야? 어, 맵 좀 한번 볼까요? 너는 어딨니? 여기 어디니? 아, 순간 익숙치 않은 풍경이 눈에 보여가지고 잠시 주춤했네요. 야, 여기는 보스를 잡아도 똑같니? 야, 얘네는 일단 무시하고 갑시다. 싸워봤자 좋을 게 없기 때문에 대충 뭐 예상은 했는데 맞네요. 둘 중에 누구지? 아, 너구나. 이 뭐니? 안녕. 아, 안녕. 너가 아니었니? 너, 너, 너가 아니니? 뭐, 뭐세요, 니마? 어잉? 여기 뭔가 체스트가 있는데? 에라이씨. 괜시리 좋다가 말아 뿌렸네. 어?
あの資材置き場の棚かなり錆びてる。
死体。
持ち主は様子からして。
사체.
とにかく。
와, 진짜 퀘스트 인성 봐라. 아니, 진짜 이걸로 뭐 어떻게 찾으란 거야. 퀘스트 자체 표시도 없고. 와, 진짜 미쳤다. 돈 엄청나게 나갔다 한 말이야. 어? 자, 뭐 파니? 실화냐 이거? 저 이거 단검인가? 이만 숲에 사는 대장장이. 왠지 누군지 알 것 같은데.
경험치 증가, 드롭률 상승. 드롭률 상승 좋지. 포드 프로그램 다운 시간. 드롭률 상승 십 퍼센트나 해줘? 코스트 몇인다? 코스트.
られないよう に私はそう思っています。
대화를 통해 서로 이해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何の音だろう。
뭐니? 어? 설마?
バンカーより緊急連絡。ツービーさん、排 除 組織次第敵大型兵器の出現を確認しました。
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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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마?
他にも機械生命体反応が多数あります。全ヨルハ部隊は迎撃に急行してください。
그거구나. 아하.
大型兵器ツービー、やっぱりこいつらは僕らを罠にかけようとして。
이제 시작이구나.
私たちもその情報を知りませんでした。
그 정보는 몰랐습니다.
信じていただ けないかもしれませんが、可 能であれば信じてほしいです。
어, 레지스, 레지스탕스 캠프로 가야 되는데.
どっちでもいい。倒しに行く。
어, 내 이럴 줄 알았어. 지금 분위기가 안 좋아, 너무. 어, 어, 잠깐만, 회색, 회색깔은 조금 아닌데?
ツービー、司令部から飛行ユニットの配備の連絡がありました。座標をポイントしたので向かいましょう。
어디요?
わかった。
야, 패왕색.